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또 이제 그날이 왔습니다. 저희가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이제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종합 세미나를 개최를 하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십이월 구일, 십일 서울, 십육일 부산에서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 네, 설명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뭐 선착순으로 각각 행사에 오십 명씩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어, 영상 밑에 그 링크를 통해서 저희가 네이버 공식 블로그를 들어가시면 거기에 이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저 잘 나와 있습니다. 꼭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이제 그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카톡으로 훨씬, 어, 처음에 저희가 이제 확인 그 톡을 보내드리는데 검색 허용 꼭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말에 만약에 저희 이제 행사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평일날 일 대일 개인 상담을 진행하고요. 어, 신청해 주실 때 개-, 평일날 이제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댓글에다가 평일날 개인 상담 신청을 원합니다. 뭐 날짜, 날짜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한국 가기 한 이 주 정도 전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시간과 장소를 정할 거예요. 뭐 코로나 이후에 지금 뭐 변-, 변화된 점들이 있다면 이제 가족 단위의 이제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예, 이민이나 이런 것도 많이 늘어났고 나이대도 거의 한 서른두 살 이상의 학생들이 제일 지금 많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만큼 이제 한국에서의 상황이 조금은 뭐 좋지 않게 돌아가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요식 상황보다는 호주가 요리사로서 네, 조금 더 좀 미래적이다, 미래 가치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역시나 정말로 많은 요리사들이 필요하고요. 네, 좋은 복지와 좋은 대우와 그다음에 본인이 본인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가치를 좀 만들어갈 수 있는 호주에서 요식, 어, 요식 시장에서 네, 요리 유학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코로나 이후에 제가 이제 뭐 인스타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거의 이제 호주 대한민국 시장에서 거의 요리 유학으로는 이제 전체 수속 일 위를 할 만큼 정말 많은 이제 성장을 한 이제 유학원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가장 큰 저 십이월 달 연말이 이제 유학 행사 중에서 가장 큰 이제 행사를 저희가 진행하는데, 그만큼 이제 각 학교에서 저희 유학원에 이제 많은 학비 프로모션 혜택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가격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유학을 준비하실 수 있거나, 저희 이제 행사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할인을 좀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네, 혜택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으니까 주위에 좀 많이 알려주시고 뭐, 네, 유학 세미나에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하게 저희 세미나는 유학에 관한 세미나기보다는 저희가 당연하게 유학이나 학교 정보나 비자 정보나 영주권 정보를 드릴 거지만, 저는 이제 요리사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도 십 년 동안 요리사를 했었고, 어, 구 년 동안 저희 뭐 셰프크루 학생들 거의 약 한 이천여 명에 넘는 학생들을 상담하고, 그동안에 같은 이 이제 같이 이제 상담도 하고, 그들이 어떻게 졸업을 하고 영주권을 따고 또 풀타임으로 셰프가 되고 헤드 셰프가 되고 총괄 주방장이 되고 이런 것들을 구 년을 지켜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유학도 당연하게 이제 꿈과 희망 뭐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의 미래지향적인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현실적으로 이 요리사라는 직업은 무엇인지, 요식 산업이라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직종으로 들어오시는지, 뭐 부수적인 또 이런 직업으로 또 다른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인지 좀 더 많이, 네, 많은 얘기들을 이제 요리사의 관점으로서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네, 일 위 유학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뭐 저희 지금 셰프크루만 제, 그 시드니에 한 천사백 명 정도 넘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일하게 유학원, 유일하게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유학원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이런 좀 소중한, 그동안 저희가 이제 만들어 왔던 소중한 자산을 여러분들께 또 이제 대물림 해주는 그런, 네, 뭐 소속사 같은 개념의 유학원으로, 네, 여러분들을 찾아뵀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행사 때, 네, 완전 뭐 인사를 하실 거고요. <laughs> 네, 할 거고요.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열정관리, 체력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길 바라면서 서울과 부산에서 곧 찾아뵙겠습니다. 안녕!